입속 건강이 몸속 건강이다. 건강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는 치위생사 치시리입니다. 내 아이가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은 우리 모두 같을 거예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난 데 없이 예쁘고 건강하게 몸도 마음도 튼튼한 아이로 자라 건강한 성인이 되길 바라는 것이 모든 부모의 마음일 텐데요. 주위를 살펴보면 유치부터 바르지 못하게 자라 걱정하는 부모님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에 오늘은 우리 아이 치아교정 언제부터 가능한지, 또 어떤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교정치료는 유치가 빠지기 시작하는 초등학교 저학년생부터 성인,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언제든 원하는 순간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적합한 시기를 찾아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치료기간을 단축하고 치료 고충을 최대한 줄일 수 있죠. 어린이의 경우 약 여섯 살에서 일곱 살, 앞니가 영구치로 교환되는 시기가 가장 좋은 교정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시기에 내원하시면 첫 번째 교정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가 성장기에 교정 치료를 받으면 치아 배열의 교정뿐 아니라 턱뼈의 성장도 바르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교정 치료가 필요하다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정도에 교정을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 청소년기보다 어린이일 때 뼈가 더 무르기 때문에 치아의 이동이 용이하고 악골의 성장과 방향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성인보다 치아 이동이 빠르게 진행되는 것은 물론이고 턱이 올바르게 성장하도록 유도함으로써 얼굴 비대칭이나 주걱턱 등의 예방 및 악화 방지가 가능해집니다. 다 자란 뒤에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려면 심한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고 교정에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니 되도록 어릴 때 시작하는 것이 좋겠죠? 즉, 성장기 치아 교정에도 나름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만 육, 칠 세, 즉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영구치가 처음 나오는데 이때 치아의 배열, 턱 교합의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으로의 성장 방향을 가늠하면서 교정 필요 여부를 판단한 후에 모든 것을 고려하여 치료 방향을 설계 후 치료에 돌입하게 됩니다. 만약 이 시기를 놓쳤다면 청소년인 만 십일, 십이 세에 시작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시기는 마지막 유치가 다 빠지고 어금니까지 모든 영구치가 다 자리를 잡는 시기로 대개 이 나이대에 브라켓을 이용해서 교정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즉, 우리 아이 유치가 올바르게 나오지 않은 것 같다면 유치에서 영구치로 교환하는 시기인 육, 칠 세 정도의 교정과 상담을 받고 적절한 교정치료 시기를 결정하시면 돼요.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으면 음식 씹기도 힘들어지고 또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아서 이물질이 끼긴 쉬우나 제거는 힘들어 충치나 잇몸 질환이 생기기 쉽습니다. 골격적 부조화가 심할 경우에는 발음 장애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서 필요하다면 반드시 치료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성장기 교정치료는 치아 상태, 교정 방법에 따라 다르지만 짧게는 일, 이 년, 길게는 삼 년 이상이 소요되는데요. 대개 사, 육 주 간격으로 내원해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치아가 움직이는 속도는 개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측했던 치료기간보다 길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다 빠른 마무리를 하고 싶다면 교정치료 중 양치질 등 치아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부착된 장치로 인해 음식물이 끼기 쉽고 충치, 잇몸 염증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인데 충치나 잇몸 질환이 생기면 치료를 하고 치유하는 시간만큼 교정 기간이 늘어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세 번 양치질은 기본이고 하루 한 번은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무조건 세 번이라는 횟수를 정해두지 말고 무언가 먹었다면 횟수와 상관없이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치아 교정이 끝나고 난 뒤에도 일정 기간 유지장치를 장착하고 있어야 돼요. 이에 대한 협조가 없으면 치열이 틀어지는 등 재발할 수 있고 추가적인 교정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즉, 의료진이 권고한 시간 동안은 반드시 유지장치를 하고 있는 것이 고른 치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의 경우 성인에 비해서 충치 발생률이 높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교정을 하든 하지 않든 올바른 양치 습관을 들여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답니다.
만약 아이가 혼자 양치질하기 힘들다면 하루 한 번은 부모님께서 직접 양치질을 도와주시는 것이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